대전하면 뭐죠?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그래서 뭐 요것도 괜찮고.
Chasing stars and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손이거든요. 어머나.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하나, 둘, 셋, 김치. 아, 나 너 좀 예쁜 것 같아. 또 결혼 미룰까?
그럴까? 더 뒤로 갔어. 어, 그래. 거기서부터 해야지.
이만씩 가겠습니다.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오늘이 십이월, 십이월의 어느 수요일입니다. 저 오늘 웨딩 촬영을 가기로 해서 지금 제가 그 스낵 수저로, 수저로 그 냉동실에 넣었다가 뺐다 해가지고 눈 붓기를 뺀다고 했는데, 아, 오늘 좀 호박즙을 제가 가지고 오는 걸 깜빡했어요. 좀 그걸 먹어야 될 텐데, 무튼 오늘 촬영을 잘 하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언니 유튜브 뭐예요? 나 구독할래요.
어. 저녁에 맛있는 거 먹자.
어, 중, 중간중간 약간 이상한 학대 컷을 자꾸 찍어가지고.
음. 뭐야? 다, 다
뭐? 어떻게 보장할지 모르.
아, 사진 작가가?
사람만 보장해주면 좋겠는데. 그래서 자꾸 봐야 돼.
어. 배 안 고파? 이렇게.
영상으로.
어.
아, 지금 찍고 있는 거구나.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여기 한번 보시고요. 네, 키워드 돌아보면서 할게요. 네, 하나, 둘.
Get on board. We're sailing on top of the world. Dangerous times don't fly too high. Be sure to keep the ground in sight.
하나, 둘, 하나, 둘. 아주 좋아요. 고정은 안 해도
Love the world and keep the sky on your mind.
고정은 안 해도.
Get on board.
다리, 다리 뻗어야 돼.
We're sailing
네, 이렇게 보면 감사합니다.
on top of the world.
엄마를.
아휴, 사실 나 어떻게 찍은지 모르겠어.
아이고야. 아니, 잘 찍었어.
그랬어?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삼 분.
내가 아까
우리가 열 시에 와, 열 시 좀 안 돼서 왔지?
네, 아홉 시 한 오십 분쯤 왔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찍은 거야?
열 시간.
와, 이거 야외 그 찍은 사람 어떡하냐.
이틀 찍는데 그래서.
연예인들 어떻게 화보 찍어? 진짜 역시 돈 벌어먹고 살려면은 어쩔 수 없나 보네. 지금 이제 뭐 어디로 가죠?
이제 집으로 가서 옷을 좀 갈아입고.
집으로 가? 어, 밥 먹으러 안 가?
거기도 집 가서 옷 갈아입고 올 거니까.
어, 알겠어.
어.
오케이. 나 세수 좀 하고 싶다, 일단.
세수하고 갈 거야? 지금 그대로 가지.
아, 그냥. 아, 그래?
어차피 이따 고깃집 갔다 오면 또 그럴 텐데.
일단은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거를 찍었는데, 와, 결혼하신 분들 진짜 대박. 어, 여기 호텔로 일단 예, 예약하려고 아직.
아, 라마다로? 어, 그래 그래.
어, 아직 그거는 못 했는데.
이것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집 들려서 옷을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갈게요.
그리고 스드메랑.
도희야, 도희야, 도희야.
어.
뭐 사주라고? 뭐 사주라고?
미미나 먼저.
미미.
미미는 그 미미 이나군 동생인데 미미는.
리틀 미미?
네.
리틀 미미 해줘? 아니면은 언니 미미 해줘?
언니 미미.
언니 미미?
네.
그럼 도희가 아까 골라. 첫 번째 거 할래? 두 번째 거 할래? 도희가 골라 그럼.
첫 번째 거.
이거?
네.
이게 더 비싼데.
아니 이거 그럼.
요거 할래?
네.
<laughs> 근데 이거랑 이거 차이가 뭐야? 아, 요거는 반지 있다 해서고 요것도 괜찮잖아. 요것도 머리숱에서 빛난데. 도희 이런 건 어때?
뭐요?
작은 토끼. 이, 미미가 좋아?
아니요.
응?
아니요.
뭐가 좋아?
미미가 좋아요.
미미가 좋아 요거?
네.
구성품이래. 헉! 속옷도 들어있고 저게 바구니.
이모 사진 찍. 응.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는 제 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게 손이거든요. 어머나. <laughs> 손님 비행기 타시겠습니까? 네?
네.
타시겠습니까? 자세를 취해주세요. 네, 타주, 타주세요. 여기 밑에 어머 이렇게 돼야지. 준비됐어요? 어? 이런 이모 할머니 돼서.
<laughs>
할머니 도희 더 높이 해줘?
네.
어, 손 줘. 이모 손 줘봐. 준비됐습니까?
네. 힘들어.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이 도희가 더 높이 올라가. 이모 이렇게 할래.
우리 그렇게 안.
둥, 둥, 둥.
모두 다 지나간 일이야. 우리가 거기서 빠져나와야. 자유야!
그 암탉은 결국 해냈어.
야, 야, 고.
어, 시원해. 어, 됐다. 눌러줘.
딴,
맛있게 해주세요.
뭐 들려?
이모 커피. 커피 얼마예요?
백만 원, 아니, 천 원이야.
천 원이요? 오, 커피.
이렇게 기다렸다가 빼주고, 이렇게 섞어주고, 이렇게 섞어줘야 잘 돼요.
네, 빼주세요, 이제. 이거를 넣고, 이거. 어. 고맙습니다. 잘 마실게요.
여기?
해줘?
해줘, 해.
뒤로 가. 괜찮아?
십 번 올려야 되네.
준비됐어, 어린이?
됐어요. 그,
어, 추워.
그렇지 않아? 앞, 이모 뒤에
못 끊었네.
그림이에요.
손? 오. 이모가 지금 이만큼 했거든?
한 개 녹았다! 이모 한 개 녹았어요!
이모 한번 봐봐. 김치 한번 해봐. 김치. 도훈아, 김치 한번. 하나, 둘, 셋, 김치. 여기 봐야지. 됐어요. 가까이. 가까이. 오, 예쁘다. 우와. 진짜 많다. 너는 그거 부시고 싶은 거지?
아니야?
아니, 아니, 도훈이 말이야. 공격 안 돼.
아니 이거 이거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비눗방울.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파요.
아, 맥주 맛이 아닌데?
아니, 니 먹어봤다니까 무알콜 그때.
나 찍었어, 사실.
맛있겠다. 헉, 어머, 나 또 언제 또. 먼저 짠 하나. 정원아, 우리 짠, 짠만 하자.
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아우,
왜?
아우, 쏟았어.
어, 이거 먹어. 내가 먹어본 먹, 음.
응, 너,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다 할게.
내가 먹어본 목포 연어 중에 제일 맛있는데?
언제 시켰어? 어?
김치도 맛있어.
낭만포차?
잠만.
응. 맛있다.
음.
음, 저 지금 군산을 가고 있어요. 이게, 음, 제가 전에 다니던 카페 사장님이 초콜릿을 만드셔가지고 저 올 때까지 일본에 인사할 겸 갔거든요. 올라 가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박스를 주셨어요. 약간 당 떨어질 때 막 스트레스 받을 때 한 개씩 빼서 먹으라고 했는데 어, 맛있네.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저는 이제 가볼게요. 지금 군산이, 음, 한 이틀 전부터 오십 센티미터? 지금 어제는 오십 센티미터 왔다고 해가지고 여기도 많이 왔는데 거기가 더 많이 온 것 같아서 우선은 천천히 운전해서 가는 게 목표입니다.
음.
뭔데?
맞춰.
뭐 치킨?
응.
그럼?
백만 이만 백만 이만.
어? 뼈다구? 안 뼈다구 안 먹으나. <laughs> 뼈다구 끊었어 나. 그 문제 뼈다구 근데 느낌 있는데 오네?
아니, 그 맨날 오는 빼다
점심을? 어, 너무 귀엽다.
응.
여기 카페도 있어?
카페
감자탕집이 뭐 있는 분위기 카페.
옛날에 기억나대 저기 거기가 학장 이전한
어. 그러니까. 헉, 진짜 좋아.
진짜 하면서 맛도
좋게? 좋게? 어, 나 너 좀 예쁜 것 같아.
주문하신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대로
조심해. 여기 취업하셨어요?
예. 아저씨 아니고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학생입니다.
학생? 아이고야, 돈 벌라고 나왔네.
네.
올 때마다 안 먹었어 그거?
초장이랑. 나?
응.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나도 우리 막내가 있어서 막내가 숟가락젓가락 다 넣고 그래.
이야, 막내 잘생겼던데?
나?
막내.
넉력을 언제 갔어? 아, 어리잖아.
성실장?
스물일곱이야.
그니까 애기다.
나도 그때 뭐 장난 아니었어.
장난 아닌 모양이야. 난 그때 오빠 몰랐는데.
할 말 있지만 안 하겠어.
응?
할 말 있지만 안 할게. 기분 나빠할 수도 있으니까.
잘해봐.
응?
괜찮아.
어?
나 좀 쿨해졌잖아. 괜찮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진짜로 나 괜찮아.
그때 뭐 내가 날라다닐 텐데 뭐 모든 여자들이 날 봤지 뭐.
그래.
맞아? 맞지?
응.
떠서 괜찮지?
네.
네가 국물이 딸겨.
오빠 모닝글로리 먹어봤어?
음. 어느 정도냐면 뭔지 나는 그거를 무조건 시킬 거야.
아, 그거 안 시켜도
김치 잘라줘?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고, 고, 고맙지.
우리 고명이가 이제 달렸다니까 좀 있으면.
아, 나 진짜 나도 얼마 안 남았다. 이제 어떡하냐. 아, 큰일 났다.
일월 즐겨? 여유 줄게.
큰일 났어. 결혼 미룰까?
그럴까?
어.
<laughs> 한 두 달만?
어. 내가 그렇게 오려고 했던 카페 좀 영상 좀 열심히 찍는 거 같지 않아?
음.
나 이제 열심히 하려고. 드릴게요.
육박이네. 육박 칠 일. 일정. 인원은 스물두 시.
이제 제이로서의 모습이 나오네.
예, 예, 이제 칼 뽑으려고 다시.
어? <laughs> 왜?
맞춰주, 안 맞춰주려고요.
피, 피로 하는 거 좀 힘들어?
응?
피로 하는 거 힘들어?
내가 힘들어서 안 돼. 내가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
<laughs> 나는 결정을 못해서 난 이미 미안하지만 푸켓을 갔다 온 것 같아. 어제 갔던 십 퍼센트? 퍼센트 카페인데 우리 눈이 여기는 진짜 많이 와서 이제 대전으로 결혼식장이 있어서 가는 김에 구경을 하고 싶어서 가는. 어제는 그 신혼여행 일단 일 일차 이, 삼, 사, 사이랑 감사합니다.
신혼나란 말 안 했는데?
맛있다.
다행이네.
나 맥도날드 라떼에서
맥도날드 라떼 근데 맛있잖아. <laughs> 얼굴 가려지는데?
안 먹은 지 오래돼서 갔다 오겠습니다. 오빠는 내가 촬영하는 거 별 신경 안 쓰지? 대전.
하는 사람들 원하는 사람들 많이 산대.
네, 여러분 박신부 입장. 네, 여러분 더욱 뜨거운 박수로 신부와 아버님을 맞아주시겠습니다.
근처야? 아, 알겠어.
어, 이거 뭐야? 아, 뜨거워.
아니, 조심해.
좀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케이크 먹어야 되는데.
음, 뭐.
이제 배를 채웠으니까요.
예.
대전에 왔으니까 대전하면 뭐죠?
대전하면 <laughs> 예.
지가 여기가 대전이야? 대전의 성심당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근데
Let's go. 가서 뭐 사지? 롤빵? 아, 우유 롤빵?
너는 초코를 어.
지금 한 삼 분 정도 걸어왔는데 지금은 큰일 났습니다. 성심당 줄입니다. 나 이렇게 줄 서고 싶진 않은데. 대전의 명물 성심당답게, 와, 여기 사람들은 다 빵만 먹나봐.
근데 성심당
기다려보려고, 지금 좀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지갑 있나?
사람 진짜 많다.
안 돼. 못 사면 안 돼.
어?
저 사야 돼.
저거야, 저거?
저 죄송한데 이게 초코예요?
이게 초코, 스티커 붙어 있는 게 초코고요. 이, 이게 그냥
아.
아, 아.
순수롤이고요.
뭐 초코 하실 거예요?
아, 네.
초코는
이렇게 딱 끝났네? 우와.
<laughs> 개꿀.
두 개, 우리, <laughs> 그래도 다행이네. 이거 바로 사서 또 두 개나.
계속 나온다 나오긴.
또 나와? 이거, 이거 빼, 빼놓은 즉시 계속 팔리네.
더 뒤로 가, 더. 어, 그래. 거기서부터 해야지. 난 가만히 있어? 가맹점들만큼 거기서 비싸게 준 거 하나도 없다고.
이제는 식이 끝났고요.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신세계에 들렸다가 내려가는 일정. 아, 지금 신세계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대도시답게 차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신세계 가는 거 포기하고 바로 군산으로 가서 영화 보는 걸로 해주시고요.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 안내. 커피나 하나 사서 가든가. 제가 지금 이제 영상을 그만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이 햇빛과 지금 이 내 각도가 내 만족이로 가겠습니다. 오늘부터 다이어트는 또 다시 시작을 할 거고, 제가 저녁에는 그러면은 그 영화 보고 이마트 가가지고 그거 먹자. 오케이? 뭐게?
샐러드.
샐러드. 그걸 먹으면 다음날 살이 안 쪄 있는 매스 매스 매
질문. 아예 안 먹어도 되잖아요, 그럼?
좀 조금 뭔가 허전해.
오케이.
그 밤늦게 이제 입이 터져버리는 이제 그런 불상사를.
음.
얻기 위해서 서울의 봄 노량 코카콜라 맛있다.
간질간질.
보시 쓰면 또 먹지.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뭐, 뭐 보고 싶어 오빠는?
난 둘 다.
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녹색 교통지역 단속 구간입니다.
오, 가겠습니다. 한 입 먹어볼래?
잠깐만 좀 이따.
재밌게 보셨어요?
예.
어, 진짜로 짜증나서 칵 죽여버릴 뻔.
누구?
아, 짜증이 났어. 아, 누구야?
나, 나 옆에 있는 아저씨.
왜?
계속 트름해. 아, 지금까지 하면 좋아. 근데, 아, 그래서 계속 냄새나. 그러다가 다리를 쫙 벌렸다가, 모자를 팔을 이렇게 쫙 했, 내가 계속 이러고 있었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음,
아저씨가 매너가 없었네.
음. 계속 드시면서, 어?
그럼 이제 거기 갑시다.
예,
운동을 하러 갑니다.
예, 유산소 하러 가요.
어디로요? 네, 이마트로요.
이한테요.
샐러드를 먹을 겁니다.
예.
거야? 엄마 우리야 이거 머리 색깔 바뀌는 거 아니야?
응, 어.
머리 색이 바뀌면? 어, 반, 반지 있는 거 보니까 맞네.
도희 어때? 마음에 들어?
이거 뭐야?
도희 마음에 들어?
어! 와! 야! 옷, 옷 다 입히고 입혀야 돼.
응. 도희 이모한테 한마디 해.
엄마 이거 해줘.
응, 이모한테 한마디 해.
이모 있어?
아니, 저는 아니, 영상 찍고 있어. 이모한테 한마디 해.
이모 고마워요. 이모 고맙습니다.
잠깐만 해줘.
이모 고맙습니다.